소비자 단에서 쓸 수 있는 건 이제 겨우 나오기 시작하기 직전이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천이십오 년부터나 에이아이 매출이 형성되기 시작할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월가가 이제 불만인데 어쩔 수 없는 것이 기, 기술의 어떠한 이 수용 곡, 그 시간 타임라인하고 투자 타임라인은 다른, 다른 거죠.
네. 중국의 화웨이가 오는 시월에 자체 개발한 에이아이 칩을 출시한다고 합니다. 화웨이의 주장으로는 우리께 엔비디아 못지않다, 양쪽 뺨 친다 이렇게 자랑을 하는데 성능은 일단 나와 봐야겠습니다만 미국은 충격이 크겠죠. 그동안 우리 뭐 한 거야 싶을 겁니다. 아울러서 에이아이 거품론 속에서 구글, 애플 등이 순차적으로 유료 구독 서비스 신청한다고 하는데 요거 시작하고 나면 돈이 좀 될까요? 미디어스피어 강정수 박사에게 구체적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박사님, 화웨이가 그동안 그 미국의 여러 가지 규제에 정면으로 얻어맞았던 상징적인 회사잖아요.
그렇죠.
이 회사의 뭐 태생도 그렇고 사실상 중국 국영기업 아니야 이렇게까지 얘기를 듣는 회사인데 작년 초에 엔비디아 대항마로 개발한 화웨이 에이아이 칩이 요 업그레이드돼서 시월에 나온다고 해요.
네.
요거 성능에 대해서 좀 알려진 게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선 팔월 십삼일 날 미국의 월스트리트저널이 단독 보도로 먼저 보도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미 어 연구, 연구 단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미국, 어, 중국에 있는 아이티 기업이라든지 중국에 있는 통신사들이 실험 테스트를 마쳤다.
음.
마쳤는데 지금 엔비디아에서 지금 가장 고성능 에이아이 칩은 여러분들 아시는 에이치 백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좀, 어, 곧 출시될 것이 이제 블랙웰 지비 이백이라는 건데요. 이 에이치 백하고 비교했을 때 결코 뒤떨어지지 않는 성능을 보이고 있다.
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이것이 그냥 알앤디 차원에서의 어떤 연구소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곧 시월 달에 양산될 것이다. 그리고 판매 가격도 유사하고 이미 구매자들이 줄을 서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특히 이제 중국에 있는 기업들은 워낙 에이치 백이 지금 여러분들 아시는 미국에서 칩 액트, 그러니까 즉 반도체법에 의해서 수출이 중국으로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어, 중국도 지금 에이아이에 대한 대단히 집중적인 다양한 방면에서 산업들을 어, 부흥시키려고 하는 전략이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 칩에 대한 수요가 무진장 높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지금 이 어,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 이십이라고 해서 어, 에이치 백의 어, 오분의 일 성능으로 줄여가지고 요거를 지금 미국에다 중국에다 수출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수출량도 엔비디아 전체 그 매출에서 이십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었어요.
오분의 일이에요?
네. 그러니까 엔비디아에게서는 중국 시장은 대단히 큰 시장이거든요.
이야.
중국의 아이티 기업도 많고 하니까요. 그런데 어, 미국 정부에서 이렇게 규제를 하니까 어, 성능을 낮춰서 수출하고 있었는데 어, 중국에서 쓰기에는 이걸 답답했던 거죠. 저쪽 기업, 경쟁 기업들은 훨씬 더 좋은 걸 쓰고 있는데 우리는 오분의 일에 마-, 만족해야만 했다라는 건데 여기에 맞춰서 화웨이가 이걸 개발했다라는 거고요. 작년에 사실은 지금 요번에 화웨이가 개발한, 어, 영어명 이름은 어센드 구백십 씨라는 건데요. 작년에 비를 만들었었어요. 근데 이 B는 턱없이 모자랐었거든요.
음.
근데 이번 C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백과 유사하다는 얘기가 나오니까 사실은 미국에서는 더 충격적인 것은 산업적으로뿐만이 아니라 어 왜냐하면 이제 엔비디아에게 경쟁자가 될 수가 있으니까 산업적으로 충, 어, 충격이지만 정책적으로도 우리 지금 칩법, 반도체법 만들어서 중국 규제했었는데 결과는 오히려 중국을 키워준 것이 아니냐라고 하면서 이 정책이 옳은 것이냐라는 것이 예를 들면 포린 어페어라든지 미국 여러 언론들에서 이 정책이 정말 유효성 있는 것인지 따져봐야 된다라고 나오고 있고 미국 민주당 행정부에서는 그러면 더 법을 강화해서 다방면으로 예를 들자면 규제를 하겠다라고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 형국입니다.
그렇죠. 어, 포린 어페어 등장했어요. 이거 외교 전문 매체인데 여기에서 그동안 우리 반도체 칩 이거 규제한 거 뭐 한 거야?
네, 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면 상황이 좀 만만치는 않다는 얘기인데 혹시 화웨이 측에서 약간 그 성능을 과장했을 가능성은 없어요?
충분히 있어요. 충분히 있었기 때문에 시월까지는 저희가 기다려봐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지금 그러다 보니까 미국에서는 뭐라고까지 정부에서 나오고 있냐면 오케이, 그러니까 칩 수출만 반대했고 여러 가지 것을 이제 우리 여러분 기-, 기억하시겠지만 이천십구 년에 이제 반도체 소부장 사건이 있었던 것처럼 이것에 이제 반면교사가 사실은 중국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근데 그러니까 어떻게 지금 나오고 있냐면 사실 한국 경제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우선 네덜란드에 여러분도 아시는 에이에스엠엘이라고 해서 반도체 설비 장비가 업체가 유일하죠.
네.
여기에 중국에 대한 수출 금지 조치. 이것을 강력하게, 근데 사실은 유럽 국가이기 때문에 협조는 요청할 수 있지만 법을 강제하기 되게 어려운데 미국은 이걸 강제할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어 보겠다고 얘기 나오는 거고, 그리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특히 에이치비엠, 이 이 에이치비엠을 중국에 수출하는 것을 금지하겠다. 이것이 구형 버전이든 신형 버전든 간에 이렇게 하면서 중국에서 고성능 에이아이 칩을 만드는 것을 아예 원천 봉쇄를 하겠다라고 나서고 있는데 이것이 이제 미국 행정부의 이제 반응들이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됐을 경우에 과연 중국에서는 이걸 또 대체를 못할 것인가.
음.
왜냐하면 절박하게 필요하거든요.
뭐 그쪽도 당하고만 있진 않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이 앞으로 반도체 산업의 형국을 양극 체계로 만들어내면서 즉 중국과 비중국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면서 사실은 공, 도, 그 이거, 이 양극 체계가 경쟁하면서 사실은 똑같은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 이러한 식의 우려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서 앞으로 이 부분은 대단히 초미의 관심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주식 투자에 대한 것도 관심이지만 산업적으로 볼 때도 이 부분이 흥미로운 어떠한 진행들이 앞으로 나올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렇죠.
네.
이렇게 되면 에이치비엠을 사실 우리 입장에서는 양쪽으로 다 팔면 좋은데 이쪽으로는 못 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러면 미국 시장에서 중국은 어떻게든 그 고대역폭 메모리를 어떻게 확보를 해서 끼워 넣을 테고 그러면은 우리도 주가와 산업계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 갑자기 그 생각도 사실은 들었어요, 박사님.
네.
왜 작년에 화웨이에서 굉장히 그 하이엔드급 스마트폰을 만들었다. 근데 그 안에 들어간 어, 뭘 가지고 이렇게 좋은 폰을 만들었을까? 이 뱃속을 열어봤더니 인텔 칩을 이어붙였더라. 자체 개발한 칩이라고 했는데 거짓말이었다.
네.
이런 얘기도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여러 가지 칩들을 조, 어, 예를 들면 에이치 이십을 갖다가 여러 개를 붙였을 수도 있는 거고, 사실은 그 칩을 우리 실제로 구매해서 뭐 분석해 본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칩, 칩 자체가 정말 고유하게 어, 이 화웨이에서 만들었는지 대해서는 의심이 가고요.
음.
또 하나는 여러분 어차피 엔비디아에서 설계하더라도 생산은 티에스엠씨가 하고 있잖아요. 그것처럼 중국에는 에스엠아이씨라고 하는 티에스엠씨하고 유사한 회사가 있습니다만 지금 여기에 대해서 월스트리트저널도 보도하고 있는 것은 수율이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 즉 열 개를 생산, 백 개를 생산하면 이십 개만 쓸 수 있고 팔십 개는 버려야 된다는 거거든요. 아직까지는 생산성에 있어서 쫓아올 수도 없는 거고, 여기를 정말 어, 시월 달을 기대해 봐야 되는 것은 실제로 그 약속을, 시기 약속을 지킬지, 둘째는 정말 그렇게 나왔을 때 까봤더니 어, 이어붙이게 했는지, 요번, 요번에 블랙웰이 연기된 것도 사실은 대단히 어, 뭐 어려운 부분이 아니라 사실은 어, 그건 엔비디아도 하고 있는데 지피유들을 연결하는 거거든요.
음.
여러 가지 지피유들을 연결하는데 연결해서의 어, 완성도가 떨어지게 되면서 어, 그렇죠.
어, 바느질에 문제가 있었어요?
그렇게 되면서 이제 생산을 갖다가 연장을 한, 어, 그러니까 생-, 그러니까 출시를 연장을 한 이런 경우이기 때문에 충분히 기존에 판매되고 있는 칩들을 연결해서 예를 들자면 정말, 어, 에이치 백이 정말 크거든요.
음.
에이치 백이 한 이만하다고 한다라면은 우리가 큰 폭으로 한 삼십 센티미터라고 한다라면 이것은 일 미터 정도가 돼서 어, 연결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것의 실물 사진도 지금 월스트리트저널은 공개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것이 확인은 되고 있으나 실체가 드러나지 않은 상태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경각심을 가져야 되고 대단한 어떤 사건이라고 평가를 저희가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경각심은 가져야겠네요. 그래요. 이거는 상황을 좀 지켜봐야겠고 실제로 제품이 나와 봐야 알 텐데 안 그래도 그 질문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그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거품론이 스멀스멀 올라오던 지난 칠월에 블랙웰 출시를 한 석 달 정도 뒤로 미룬다. 그 이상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주가가 쭉 빠지는 그 단초가 됐거든요. 근데 블랙웰이 석 달 정도 뒤에 나온다. 이게 엔비디아가 가고자 하는 사업의 큰 전략에 큰 영향을 미칩니까?
아주 크게 미칩니다. 왜냐하면 삼 개월에서 큰 건 아니죠. 물론 중장기적 효과는, 어, 뭐 다르게 평가해야 되겠지만 단기적인 평가는 존재하는 것이 이번에 팔월 이일자 파이낸셜 타임즈에 따르면 올해 일월부터 유월까지 미국의 빅테크 사 대 기업 마이크로소프트, 그다음에 알파벳, 아마존, 메타가 에이아이 관련된 투자를 천억 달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돈을 육 개월 동안 했고 하반기에도 천억 달러를 좋게 넘을 거라고 파이낸셜 타임즈는 분석을 하고 있거든요.
와. 음. 네.
여기에서 에이아이 칩이 대단히 중요하죠. 계속해서 에이치백 칩을 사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이들은 사, 사분기 때 올해 이제 시월 달에 어, 블랙웰이 나오겠다라고 엔비디아가 약속을 했고 그래서 블랙웰을 살 돈을 쉽게 얘기해서 쟁겨두고 있는 거죠. 금고에.
네.
워낙 여기는 대출을 통해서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자체의 캐시 플로우를 통해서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것이 삼 개월이 연장된다고 한다라면 지금, 어, 또 하나 보셔야 될 것은 뭐냐면 과잉 투자인데요. 어, 주커버그가 뭐 메타의 대표인 주커버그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과, 에이아이는 과소 투자의 위험성이 과잉 투자의 위험성보다 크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과잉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적게 투자해서 경쟁자한테 밀리는 것보다는 과잉 투자해서 넉넉하게 갖추고 있다라는 건데 좀 여유, 여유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들이 비싼 물건 살 때, 자동차를 살 때, 집, 집을 살 때 내년에 더 좋은 물건이 더 싸게 나온다더라라고 하면은 집 사는 걸 보류하실 수가 있는 거고 자동차 사는 것을 보류할 수 있는데 이것을 경제학적으로는 오스본 효과라고 얘기를 해요.
네.
대기 수요가 발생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최소한 올해 사 분기 때 빅테크 사 대 기업은 아 그러면 블랙웰 나올 때 내년 일 분기 일월 달에 이월 달에 나온다니까 그때까지 좀 기다려보자. 왜? 우리는 이미 과잉 투자를 했기 때문에 기다릴 수 있는 여유도 있고 돈도 있으니까 굳이 우리가 에이치백은 지금 필요하니까 이 분기 때 삼 분기 때는 사지만 사 분기 거는 일 분기로 충분히 삼 개월 정도는 연장할 수 있거든요.
음.
그렇게 되면은 엔비디아의 올해 이천이십사 년 사, 사분기 매출이 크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삼 년 전체 에이치백의 사십 퍼센트를 이 네 개 기업이 샀어요. 그러니까 이 네 개 기업의 구매력이 어마어마하다라는 거고 이 네 개 기업이 어, 어, 엔비디아의 칩 수요, 그러니까 칩을 구매하는 양을 줄여버리면 엔비디아의 매출도 크게 떨어집니다.
아. 네.
크게 연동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올해 사 분기 엔비디아의 매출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을 거라는 부분들이 계속해서 월가에서 이야기되고 있는 거고 엔비디아에게 계속해서 그 시기가 다가올수록 주가에 대한 압박이 들어올 텐데 그런데 빅테크 기업이 어, 일월에 나오겠죠 기다렸는데 이것이 뭐 삼월 또 연기된다.
네.
이러면 이제 어, 조금 이제 꼬이기 시작하는 거죠, 스텝들이. 이 부분들이 어, 하나의 어떤 막 시장에서는 주, 주식시장에서는 안 좋은 신호로서 작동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음. 장부상으로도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우리 투자 전략상으로도 대선하고 맞물리는 사 분기에 이런 일이 생긴다.
예, 예,
이런 거 좀 그 주의해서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에이아이 거품론이라는 게 한동안 고개를 들어서 이거 가지고 그래 투자는 많이 하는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사 대 빅테크가 상반기에만 천억 달러?
네, 네,
이 정도 썼다고 하면 우리 돈으로 한 백삼십오조 원을 썼다는 얘기 아니에요.
예.
올해 내내 같은 수준의 투자가 이어진다면은 이백칠십조 원 이상이 들어갔는데 그럼 돈은 언제 회수해? 이게 관건인데 이거 아직까지 수금하는 거 걱정하기 좀 이르지 않아요, 박사님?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이제 팔월 이일자에 월스트리트저널, 뭐 파이낸셜 타임즈, 디 애틀란틱, 그다음에 뭐 영국의 가디언, 뭐 다 동시에 블룸버그, 씨엔엔 약속한 것처럼 한낮 시에 그러니까 취재가 비슷하게 월가에서 흘린 것 같아요.
약속한 것처럼. 네.
제가 보기에는. 그러면서 월가 기관 투자자들의 인내심이 바닥을 치고 있다. 한계에 도달했다라는 보도가 일괄적으로 나왔거든요.
음. 수금 언제 할 건데.
그렇죠. 근데 거기에서 얘기했던 게 뭐냐면 우리의 에이아이 매출은 어디에 있느냐. <laughs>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많이 쓰고 있는데 차라리 그걸 배당금을 주든지 자사주를 매입했으면 주가는 오를 텐데 도대체 천억 달러씩 육 개월마다 쓰는데 그럼 이천억 말씀하셨던 대로 이천억 달러를 일 년에 쓰겠다라는 거고 이게 작년 이 분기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아. <laughs> 네. 어. 음. 네.
근데 이천이십오 년에도 분명히 쓸 건데 그럼 수익률 오십 퍼센트만 생각하더라도 두 배를 벌어줘야 되는데 고작 꼴랑 각 기업마다 백억 달러도 못 벌고 있단 말이에요.
네. 아, 역시 월가의 그 시계열이란 그쪽도 하루짜리잖아요.
그렇죠.
네.
그 사람들은 십이 개월 안에 성과로 보너스 받아야 되거든요. 성과금을.
그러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십이 개월 내에 돈 못 벌 것 같은데 그러니까 돈을 보여줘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매체들을 통해서 강력하게 지금 푸시를 하고 있는 건데 여기에 에, 에, 순다 피차이라든지 알파벳의 대표 또는 아까 말씀드렸던 마크 주커버그라든지 메타 대부분 과잉 투자 인정하지만 안 할 수가 없는 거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보셔야 될 것은 이제 타임 호라이즌, 그러니까 즉 이 시계열 자체가 빅테크가 보는 시계열과 투자자의 시계열이 불일치하고 있다는 건 분명합니다만 여러분이 생각하셔야 될 것은 에이아이가 어, 여러분 챗지피티 쓰는 거 어렵지 않으세요? 대단히 유아이 유엑스적으로는요. 사실은 저는 아주 수준이 떨어지는 거라고 보고 있어요.
불편해요. 그리고 일단 이름 자체가 소비자 친화적이지 않아요.
저희 부모님 보러 에이아이를 쓰라 그러면 못 쓰시는 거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 그건 뭐냐면 아직 기술이 어, 이거는 이제 제프 베조스는 뭐라 그랬냐면 이것은 발명이 아니라 발견한 거다.
네.
전기는 과거부터 전기는 과거부터 있었지만 이제 발견한 거고 이 발견한 기술을 어디서 써먹을까?
발견이다.
백열구로도 백열전등으로도 만들고 공장 전기로도 만들고 곳곳에 전기로 계속 쓰이는 것처럼 이제 발견되었을 뿐이고 그렇기 때문에 쓸모를 찾는 데는 앞으로도 몇 년이 걸릴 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요즘 뭐 어, 애플의 인텔리전스에서 아이폰 십육에 쓰인다든지 또 요번 주에 발표했던 픽셀에서 구글이 여기다가 에이아이를 좀 더 소비자 친화적으로 바꾼다든지 계속해서 소비자 친화적으로 바꿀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궁극적으로 모든 시민들이 모든 소비자가 쓸 때까지는 앞으로 제가 보기에도 한 이삼 년은 걸릴 거라는 거고 기업에서도 지금 계속해서 쓰려고 한다라면 챗지피티를 갖다 기업에서 다 쓴다고 해서 어, 업무 능력이 오르지 않거든요. 그래서 요즘 가장 큰 시장의 신호는 뭐냐면 액센추어라든지 컨설팅 그 기업의 매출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어.
그건 뭐냐면 어떤 신호냐면 에이아이를 우리 기업이 어떻게 쓸 건지를 기업이 스스로 잘 못하니까 다 컨설팅 펌에 마-, 맡기고 있는 거예요.
에이아이 어디다 써? 이걸 알려준다는 얘기네요.
네, 컨설 그 액센추어 같은 경우는 올해 예측되고 있는 매출이 에이아이 컨설팅 매출이 이십억 달러예요.
와, 굉장하네요.
네.
항상 그 산업의 격변기에 액센추어, 보스턴 컨설팅 그룹 이런 데가 돈을 벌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이런 데가 돈을 크게 번다는 건 뭐냐면 기업에서 세팅을 해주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기업에 쓸 수 있, 그렇게 되기 위해서 그럼 이것이 실제로 기업에서 본격적으로 쓰면서 에이아이 매출이 발생하는 것은 이천이십오 년부터나 비로소 시작될 거라고 보는 거고, 소비자 단에서도 스마트폰에서 쉽게 쓸 수 있는 것이 이번에 제미나이 뭐 라이브라는 거고, 그다음에 애플이 어, 시리를 좀 더 똑똑하게 만드는 인-, 애플 인텔리전스라든지 소비자 단에서 쓸 수 있는 건 이제 겨우 나오기 시작하기 직전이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천이십오 년부터나 에이아이 매출이 형성되기 시작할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월가가 이제 불만인데 어쩔 수 없는 것이 기, 기술의 어떠한 이 수용 곡, 그 시간 타임라인하고 투자 타임라인은 다른, 다른 거죠.
네. 아유, 씨앗 심었는데 사과 언제 열려 이거를 심자마자 얘기하면 어떡해요. 그런 생각 드는데 아무튼 큰 조정 지나가고 지금은 약간 궤도에 올라서는 것 같습니다만 저는 그런 생각도 드네요. 이거 약간 본론에서 좀 새는 겁니다만 컨설팅 그룹이 우리 회사의 현실을 거기 다니고 있는 나보다 더 잘할 리가 없잖아요.
네.
차라리 사내에 있는 직원들한테 물어보시는 게 어떨까. 예전에 갑자기 그 생각이 떠올라서요. 엘지전자가 스마트폰으로 갈 거냐 안 갈 거냐 이거 아마 보스팅, 보스턴 컨설팅 그룹인가 아마 컨설턴트한테 맡겼는데 아예 그냥 하던 거 잘하십시오 결론 내서 스마트폰 시장에 뒤늦게 가면서 결국은 사업을 접었잖아요.
네.
그런 과정 생각하면 사내에 물어보시는 게 회사 입장에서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걸 대단히 잘하는 기업이 우리의 백신을 만들었던 모더나라는 기업이에요. 모더나 같은 경우는 사원들마다 어, 경진 그 컴퓨 그러니까 경연대회를 해서 누가 에이아이를 잘 쓰나 우리 업무에 그래서 그래서 상을 줍니다.
음.
상을 전 직원에게 상을 주고 그들끼리 또 동아리를 만들게 해줘요.
그러니까요.
동아.
나한테 제일 필요한 에이아이는 일하는 실무적인 내가 잘 알 텐데, 아니 그런 측면에서요. 음. 에이아이 가지고 어디다 써? 수금 어떻게 해에 대한 답변으로서 음. 구글하고 애플이 이제 유료 구독 모델을 시작한다고 했잖아요.
네.
요거는 어떻게, 어떻게 구성이 돼서 실질적으로 소비자들에게 소구할 수 있을지 좀 같이 볼까요?
네, 우선은 구글이 이번 주 초에 이제 그 픽셀이라는 자신이 만드는 그 스마트폰이 있는데 여기에 구글 어, 제미나이가 이제 우리 챗지피티와 같은 거죠. 제미나이 라이브라고 이름을 줘서 여러분들 지피티 포 오 보면서 되게 고급 음성 서비스 되게 빨리빨리 반응하고 그, 그 스칼렛 요한슨 목소리 모조했다라고 그 당시 이제 비판을 받았던 그 유사, 예, 예, 그 유사한 서비스를 이번에 구글에서 선을 보였습니다.
또 소송도 하고, 네.
그래서 이 서비스를 쓰기 위해서는 매달 십구 점 구구 달러를 내라라고 지금, 어, 얘기하고 있는데 그만큼 좋다. 여기는 또 무슨 기능이 있냐면, 어, 이 이 애플에서 Ferret 유아이라고 하는 이 인공지능을 썼던 것처럼 여기에서는 어, 그 contextual overlay라고 해서 뭐를 쓰냐면 제가 있는 스마트폰에 앱이 있으면 앱에서 스스로가 인공지능이 스크린샷을 떠요.
오.
스크린샷을 떠서 아 여기에 있는 예를 들자면 쿠팡에 지금 어 아니죠 배달의 민족에서 시킨 음식이 십오 분 뒤에 도착한다는 걸 스크린샷을 떴을 떠서 그 정보를 해석해서 십오 분 뒤에 당신 음식이 도착합니다. 이렇게 말해주는 기능. 이건 애플에도 이미 적용이 됐는데 구글도 이번에 이걸 어 제미나이 라이브에 적용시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미나이 라이브가 스마트폰을 꺼놓은 상태에서 제가 호출을 해서 제가 그 앱에서 쓰이고 있는 정보들을 가져오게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부분에서 좀 더 진화된 내 앱만을 내가 그 통제할 수 있는 어 에이아이 서비스로 이번에 선보였다는 부분에서 되게 유용성이 높아질 수 있다라는 것을 예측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런데 이제 애플은 이제 또 구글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가격 정책을 발표 안 했는데 앞으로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우리는 무료로 가겠다.
어.
왜냐? 아직까지는 고객들이 돈을 낸 만큼의 만족도를 주는 것을 자, 애플은 뭐라 자신할 수 없다. 구글은 그런가 본데 우리는 구글만큼 하는데 <laughs> 구글을 한 방, 그러니까 한 대 이렇게 쳐준 거죠. 우리는 아직 그 정도 가지고는 돈 받을 생각은 없고 이십칠 년까지는 무료로 가고 그 이후에 충분히 돈을 낼 수 있다라면 어, 돈을 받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래서 어, 유사한 서비스 즉 제 스마트폰에 켜 있는 앱들의 정보를 읽어내서 에이아이가 물론 약속을 하고 있어요.
어. 네.
이 정보는 어, on-device 우리가 스마트폰에만 저장되지 절대로 어, 인터넷을 통해서 위로 가져가지 않는다. 그래서 개인정보는 반드시 보호해주겠다라고 구글도 약속하고 있고 애플도 약속하고 있는 거지만 워낙 첨예한 이슈니까요. 여하튼 스마트폰을 쓰는 것을 더욱더 편하게 해주겠다라는 에이아이를 어, 이번에 선보인 건 맞습니다.
음, 그래요. 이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의견들 주시는데 십구 점 구 달러면은 우리 돈으로 한 이만 칠천 원 돈 되잖아요.
아, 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이만 칠천 원씩 내고 에이아이 서비스 구독한다 안 한다. 아마 최근에 그 사내에서 피피티 같은 거 만들 때는 뭐 기가 막히게 만들어준다고 하더라고요.
네.
들어갈 내용만 잘 정리를 해주면. 그래서 회사원들은 저는 쓰겠습니다 이런 분들 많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일상에서는 그렇게까지 와닿지는 않거든요.
네. 음. 그럼요. 네, 네.
요거 약간 박사님 그때랑 안 비슷합니까? 인터넷 초창기에 케이티에서 유료로 인터넷 서비스 했잖아요.
네.
코넷 아이디 쌈장 나왔을 때 그때 생각나시죠?
<laughs> 네, 네.
근데 그 이후에는 인터넷 자체에 접속하는 과정은 무료가 됐는데 서비스가 유료화 됐잖아요.
그렇죠. 네.
요때하고 저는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
네, 그래서 초기에 그러한 이거를 왜냐하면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일어나냐면 에이아이가 학습을 하는데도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가고요. 우리가 추론을 하는데도 그러니까 보통 지금 현재 일반적인 제미나이라든지 어, 네이버의 하이퍼클로바 X 같은 경우 저희가 한번 물어볼 때마다 답변하는데 에, 들어가는 전기만 어, 스마트폰을 완전히 백 퍼센트 완충했다가 영 퍼센트로 줄어드는 정도의 전기료가 들어가거든요. 그 적지 않은 추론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업에서는 이걸 무료로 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왜냐하면은 특히 스마트폰을 통해서 에이아이가 확산될 경우에는 누구든지 물어볼 수 있는데 그때마다 답변을 한다. 이건 엄청난 비용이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적자 경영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유료 조치를 하는 건데요. 여기에 대해서 저는 근데 구-, 어, 구글이 가격 정책 충분히 변화시킬 수 있다. 왜냐하면, 어, 오픈 에이아이에서 챗지피티 포 오를 낸 다음에 여러분, 에, 에, 유월 달에 챗지피티 오 미니라는 걸 선보였습니다. 이거는 추론 비용을 백분의 일로 줄였어요. 어, 대단히 경량으로 만들었는데 왜 백분의 일로 추론 비용을 줄였냐면 무료로 제공하기 위해서, 무료로 제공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물어볼 거니까 추론 비용을 백분의 일로 줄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앤트로픽의 클로드라든지 구글의 제미나이도 이런 경량화된 모델을 곧 만들 것이다. 이 경량화 모델을 만들지 못할 경우에는 대중 서비스를 만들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한국 기업들도 네이버 같은 경우도 클로바 X, 하이퍼 클로바 X를 갖다가 올 가을에 업데이트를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성능 업데이트도 중요하지만 그러니까 두 가지의 경쟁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성능도 좋아야 되지만 얼마나 저렴하게 이거를 제공해 줄 수 있느냐. 이것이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오-, 어, 오픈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챗지피티를 통해서 저, 일찍 말해서 저렴이 버전을 내놓은 거고 그건 대중화를 하겠다라는, 어, 포석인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구글 또한 이 부분을 만들어내지 못한다라면 대중화에서 십구 점 구 달러라는 엄청난 가격 저항에 에, 처할 겁니다. 사실은 구글이 제미나이 플래시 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픽셀에만 들어, 구글이 만든 스마트폰에 들어가는데 구글의 스마트폰은 전 세계적으로 미국에서만 팔리고 있고 거의 미국 시장 점유율 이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예, 네, 그래서 뭐 거의 뭐 많은 곳에서 쓰지 않기 때문에 시장 점유율 크기, 에, 크지 않고 시장에서의 파괴력은 없겠지만 이 부분은 곧 예를 들면 여기서 테스트가 된다라면 의미 있게 테스트가 된다라면, 어, 이천이십오 년에는 삼성의 갤럭시에도 분명하게 적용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지켜봐야 될 보-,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일본 약간 쓰는 거 정도? 네. 음. 그래요. 야, 여러 가지 의견 주시는데, 아, 챗지피티 유료 버전 사용하신다는 분은 글쓰기와 여러 작업에 실제로 도움됩니다도 해주시고, 아, 이렇게 하면 우리 점점 기능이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 반론도 있네요. 아, 엘지전자 맥킨지였군요. 이미진님 고맙습니다.
음, 음, 네.
컨설팅했던 회사 맥킨지. 여하간 그런 회사들만 돈 벌고 있는 그런 시대다.
<laughs>
애플이 유료화 할 거냐 안 할 거냐 요것도 관건입니다. 구월에 어떤 입장 내놓을지 좀 보시고요.
네.
삼성도 on-device 에이아이로 어떻게 승부 낼지 내년에 굉장히 치열한 경쟁 될 것으로 보이네요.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들을까요? 지금까지 미디어스피어 강정수 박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